안녕하세요. 함께 투자 고수를 형성하는 토지투자언어 토지병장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도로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히 또 살펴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뭐 우리가 이 도로법, 차도법 많은 얘기 했는데 내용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편에 나눠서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여기서 보면 농어촌 도로, 뭐 농어촌 도로라는 게 뭐예요? 농어촌에 있는 도로 정비법 합니다. 농어촌 도로법이죠. 농어촌 도로란 뭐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농어촌 도로란 도로법에 규정되지 아니한 도로, 읍면 지역의 도로만 해당한다. 로서 농어촌 지역 주민의 교통의 편익과 생산, 유통활동 등에 공용되는 공로 중 고시된 도로를 말한다. 그래서 농어촌 도로라는 것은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영으로 보면은 효용을 다하기 위해서 포함한다. 그래서 보면은 농어촌 도로에서는 또 어떤 개념이 또 중요하냐면 도로 종류 있죠? 면도, 그 다음에 이도, 농도가 이렇게 나오죠. 요거를 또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면도, 이도, 농도. 이 농도는 뭐라고? 농도부터 볼까요? 경작지 등과 논밭인데 있죠? 연결해서 농어민의 생활환경과 직접 연결되는, 사용되는 도로입니다. 그렇죠? 이도는 뭡니까? 군도 이상의 도로, 이게 면이나 도로 있죠? 면도와 도로 및 면도와 갈라져서 마을하고 주요 산업단지 등과 연결되는 도로. 그렇죠? 면도까지 볼까요? 면도는 군도 및 그 상위 등의 도로, 군도 이상의 도로가 있죠? 그래서 연결되는 읍면 지역의 기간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뭘까요? 면사무가 있다. 면사무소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농도가 농촌이 있어, 마을이. 그렇죠? 마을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 안에 있는 도로는 농도, 이 안에 있는 도로는 큰 거죠? 이게 면도. 연결된 도로가 주요 산업단지 연결되잖아요. 이게 뭐라고요? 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면도, 이도. 좀 앞서 뭐 이 내용하고 어떻게 비슷하지 않나요? 뭐 무슨 내용일까요? 이 뭘까? 간선도로, 집산도로, 국지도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거는 간선도로. 그러니까 이 교통법에 여기 좀 내려가서 얘기할게요. 이렇게 요거, 요거는 요거는 뭡니까? 이게 면도는 간선도로. 큰데 이건 뭡니까? 국지도로. 그렇죠? 이건 뭡니까? 집산도로. 그 개념하고 연결하면 어, 맞을 겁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면도, 이도 이것도 우리 토지 투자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면도, 이도, 농도라고 부르지는 않잖아요. 농도는 많이 들어봤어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투자. 그래서 이 좀 이제 정리 뒤에서 정리하겠지만 미리 조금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이 국지도로, 농도도 이제 그렇지만은 우리는 토지 투자했을 때는 바로 연결된 도로.
이도하고 집산도로가 뭡니까? 다른 도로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마을에서 어떤 큰 도로 가게 연결된다. 그 얘기는 뭡니까? 통행을 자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주변이 토지 투자에서는 매력을 느껴야 되는 거죠. 이 주-, 이거는 뭡니까? 마을에 있는 도로니까 집가 상승이 좀 더디겠고, 이건 이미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요 연결된 거, 어디로 연결되고 어떻게 가는지 이걸 연구해야 되는 것이 실전 투자반이죠. 그래서 이도하고, 아, 집산도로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이 개념을 잘 모른다고 해도 뭘 연구합니까? 마을하고, 마을하고 어디 연결? 면사무소 큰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가 우리가 이제 관심 가져야 되겠죠. 저는 뭐든지 관심 가진다? 그게 아니라 요렇게 최단거리가 있고 이렇게 삥 돌아간 도로가 있겠죠? 이렇게 삥 돌아가든지 우리는 어느 지역을 선호해야 될까요? 바로 실전 연결된 도로죠. 왜? 시간의 접근성도 중요하니까. 물론 이렇게 가는 도로도 중간중간에 어떤 호재가 있으면 이것도 매력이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최단거리가 투자 대상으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집산도로 투자를 연구를 많이 해요. 면도라든지 이도라든지 많이 합니다. 그 개념 때문에 우리가 집산도로 개념이나 이렇게 개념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면도, 이도, 농도도 같이 연결해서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알겠고요. 다음에 이제 보면은 도로교통법입니다. 도로교통법은 또 뭐라고 하냐면 도로는 도로교통법에서 그럼 도로법에 따른 도로, 유로법, 유로도로법에 따른 유로도로, 농어촌 정법상의 도로, 이런 도로, 이런 도로는 또 구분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 현실적으로 불일정 다수의 사람, 차마, 그 사람과 이게 말이 단일 통행할 수 공개된 장소로서 안전하고 편안, 원활한 교통을 확보할 필요가 있는 장소. 이건 도로교통법에 따른 도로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산지관리법에서도 도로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임도. 도로는 아니죠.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산지란 다음 항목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를 말한다. 그러니까 산지, 다음에 하는 토지. 그러니까 산지입니다. 그러니까 임도는 뭐라고? 그래서 산지의 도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 뭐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산지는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를 말한다. 그러니까 임도는 뭐예요? 설치한 도로지만은 뭐라고? 산지라고 한다. 이렇게 나왔죠. 작업로도 산길. 이거 산지입니다. 다만 주택지, 그 대주택지 조성사 완료된 지목의 대로 변경하는 토지를 말하죠. 및 대통령을 정하는 농지, 초지, 도, 도로, 농어촌 정법상 도로겠죠. 이런 그 밖의 토지는 제외한다. 이렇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임도는 분명히 뭡니까? 산지입니다. 그렇죠? 산지 개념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장법에서도 도로가 나옵니다. 주차장법 도로는 건축법 이 조 일 항 제십일 호에 따른 도로로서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는 도로를 주차장법의 도로입니다. 이건 자동차죠. 주차장법의 도로는 사람 얘기는 없네요. 그렇죠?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는 도로를 주차장법의 도로를 한다. 이 조 일 항 십일 호 한번 건축법 쭉 위에 한번 보고 올까요? 이 조 이 항 십일 호 건축법에 위에 쭉 있죠. 여기 이 조, 그죠? 건축법 이 조 일 항 십일 호 요거에 따른 도로, 그쵸? 이 조, 이 조 십, 그 일 항 십일 호죠. 일 항 빼놓고 십일 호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 도로가 에서 자동차가 통행하는 것이 주차장법에 따른 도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십일 호까지 조금 전에 봤죠. 십일 호에 따른 도로에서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는 것은 주차장법의 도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상과 같이 도로 관련 법률 정리했는데 꽤 많죠. 근데 이 내용이 전부 다 암기하는 게 아니라 큰 틀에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큰 틀, 지목상의 도로, 그 다음에 건축법상의 도로, 사특법상의 도로, 여러 가지 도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몇 번인가 보셔야 할 내용이죠. 그 언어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한두 번쯤 보신 내용이지만 퍼즐식의 짜맞추기를 잘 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도로 실무의 기초, 법률상 용어 개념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토지투자에서 도로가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 될까요? 우리가 그러니까 꽤 많다는 거죠. 알아야 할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실전에서 많이 체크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도로 실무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도로 실무는 왜 어렵다고 많은 분이 하죠? 왜 어렵냐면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얘기하면은 현재의 도로가 있습니다. 현재의 도로. 강남도로가 있죠? 있다고 쳐요. 강남도로 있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천구백오십 년대 또 있었겠죠? 그때는 지금과 다르죠? 뭐 그 예전에는 뭐 일제시대도 있었고 아니면 조선시대도 있었고, 근데 그 당시에는 건물이 있었어요? 없었습니까? 도로 형태는 다르지만 당시에도 건물이 있었어요. 그때는 건물이 도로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임의로 지었죠. 점점 이때도 임의를 졌고, 그러니까 기준에 맞춰서 해당 법률에 따라서 법률, 그 법률에 따라서 그때그때 건축을 해야 했습니다. 근데 지금과의 건축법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도로 기준이 역사적으로 다릅니다. 때문에 어렵죠. 우리는 현재만 가지고 도로를 이렇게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겁니다. 당시의 기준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도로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을 보면은 우리가 어 옛날에 도로는 삼 미터인데 왜 집이 지어졌지? 이 미터밖에 안 되는데 왜 있지? 뭐 집, 맹지인데 집이 있네? 뭐 우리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하지만 과거에는 됐었다고요. 그러니까 시점에 따라서 그래서 도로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도로를 전체 역사를 통해서 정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역사, 역사를 통해서 이해를 해야지, 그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사 미터 도로에 접한다, 건축된다, 안 된다 이렇게 따지는 건 상당히 위험한 시작입니다. 위험하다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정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보시고 다시 이제 처음에 원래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도로 포스팅 가지고 있는데 이, 이 지금까지 그 내용 봤잖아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까지 계속 봤습니다. 그것이 이어서 이제 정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뭡니까? 국지도로, 집산도로, 간선도로를 보는 겁니다. 그 와중에 우리가 도로를 봤던 거죠. 이렇게 했고요. 도로들을 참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어렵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도로 중에서 그래도 중요한 도로 개념은 뭘까? 그래도 하나를 꼽는다면은 두 가지를 좀 뽑는다면은 건축법상의 도로고, 투자에서 중요한다면 또 기능별 구분의 도로가 먼저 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도로 개념, 실전 투자에서 이렇게 왜? 보시면은 있습니다. 왜? 이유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선도로, 집산도로, 국지도로, 특수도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수도로는 보행자, 자전거 전용도로도 자동차 외의 교통에 전용된 도로를 하시니 이해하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뜻을 이해해야 됩니다. 진짜 봤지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지도로는 도로를 기능적 체계로 구분할 때 맨 아래 체계, 주택지나 상업지 따위에서 이렇게 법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접 통행이 이루어진 도로, 그러니까 마을 안에 있는 도로를 보겠죠. 독자적인 생활 도로의 기능을 갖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포토샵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 지구내 도로요, 로컬. 그 지구내 도로, 그렇죠? 로컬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죠. 국지도로, 국지적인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우리가 저기 농어촌법에서 뭐라 했습니까? 농도, 마을에 있는 도로, 이게 됩니다. 이 집산도로가 콜렉터입니다. 모여있다. 다른 도로부터 모이는 교통을 처리하는 기능. 그러니까 그, 그 간선도로 이 타고 왔어. 아니면 외국 뭐 외지인 고속도로 타고 왔어. 근데 그거를 와서 처리하는 도로, 마을로 가려면 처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통행의 말단인 주거지나 각종 시설물과 접속되는 국지도로의 교통을 보조 간선도를 연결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되어 있다. 이렇게, 즉 국지도로의 교통을 모아서 간선도로를 연결하는 기능, 이게 집산도로입니다. 모였다 흩어졌다. 그래서 마을 단위 내에서 발생하는 교통을 집결시켜줘 간선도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면서 반대로 또 간선교통을 마을로 도로를 분산시키는, 분산시켰다가 모았다가, 그래서 그 모으다, collect, 모으다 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했죠. 우리가 우리가 실전 투자를 보면은 많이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눈여겨볼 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 아파트 마을입니다. 근데 어디 아이씨가 나오죠? 아이씨나 아니면 뭐, 어, 뭐가 나옵니까? 톨게이트라든지 뭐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어, 다른 지역, 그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나옵니다. 요건 다른 지역 가는 것은 우리가 간선도로지만 여기서 마을에서 아이씨까지 가기에 있죠? 요게, 요게 이제 우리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이거는 뭡니까? 아이씨에서 들어가는 도로. 그렇죠? 이게 이제 집산도로죠? 이건 뭐, 모으는 도로죠? 이건 흩어지고 모으는 도로입니다. 어디가 더 투자 가치가 있을까? 이런 걸 연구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아무래도 나가면서 투자하는 것이 더 많지 않을까. 광고 효과도 좋고 많지 않을, 이쪽도 물론 있겠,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연구를 하는 것이 이 집산도로입니다. 집산도로 개념을 잘 아십니다. 이거 전문적으로 하신 분도 꽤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간선도로는 도로망의 기본이 되는 주요 도로, 주요 중요 도시간 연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아까처럼 이 주요 도시간 연결하는 거, 도시 내 중요 지구를 연결하는 거, 큰 그 메인 상가라든지 그런 거, 큰 종류의 정리되어 있습니다. 도심 간의 지역 간 교통을 위해서 빠른 속도로 설계되면서 대량 교통 처리가 가능한 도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간선도로입니다. 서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그 간선도로를 얘기한다. 대량 교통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부간선, 동부간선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듣던 이유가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간선도로가 이게 나왔고요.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국지도로, 집산도로, 간선도로 기본적인 개념인데 따로 정리하지 않으면 선뜻 잘 안 그려집니다. 토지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별 구분 중 하나거든요. 실제로 어느 쪽에 사람이 모이냐, 투자 대상이냐, 이거 연구하는 거죠. 건축법상의 도로는 뭘까? 건축되냐 안 되냐 따지지만 이거는 뭡니까? 이 도로들은 아 뭐예요? 아 돈이 되냐, 사람이 모인다 안 보이냐, 큰 뭐 숲을 보는 거죠. 그 숲, 숲을 보고서 그 세부적으로 가는 거는 이제 건축법상의 도로를 따지겠지만 이게 뭡니까? 소위 말하는 사람이 몰린다, 돈이 된다, 그런 얘기하는 것이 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집산도로, 간선도로, 뭐, 그, 이 국지도로 얘기, 얘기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 집산도로가 굉장히 우리가 투자 대상으로 공부를 하고 연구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많이 들어보실 겁니다. 기능별 구분 중요하다고 하는데 무엇이 포인트인지 생각해 보셨죠? 국지도로 주저하는 동네 상권, 근린생활 용도의 건축물이 많고요. 집산도로는 조금 더 큰 상권, 유흥주점이나 잘 가는 브랜드들이 입점하지 않을까요? 뭐, 그, 뭐 아울렛이라든지 뭐 도로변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간선도로는 기업체나 대규모 상권 이렇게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로변 기능이죠. 참 제가 찾아보니까 이 그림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그림이 모든 거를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뭡니까? 국지로 집에서 몰리죠? 면사무소, 그 다음에 군청, 그 다음에 어디가 큰 도로, 도청, 그래서 큰 도청, 다른 지역, 이렇게 연결한 거죠. 뭐 집에서 면사무소 가는 것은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건 국지, 그렇죠? 이거는 집산 도로, 국지도로, 집산도로, 그 다음에 보조간선도로, 간선도로, 한 번에 이해가 되시죠? 여기는 뭡니까? 또 농어촌법에서는 농도, 그렇죠? 이도, 뭐랍니까? 여기 면상, 그 면상 건 이제 여기는 뭐예요? 이도, 그 이도, 연결 이도고, 면도는 이 안에 있는 도로는 면도, 이렇게 되겠죠? 좀 더 큰 개념으로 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같이, 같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농도, 이도, 연결하는 거, 면도. 그래서 이거, 이 투자가 또 매력이 있죠. 우리가 집산도로처럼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집산도로 연구하고 이도가 제가 이제 실전 투자에서는 굉장히 이 포인트를 많이 줍니다. 이거를 눈여겨봐라. 보시는 것 좋다. 이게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우리가 뭐합니까? 뭐 아울렛도 보이고 뭐 개량형 투자도 보이고 여러 투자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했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보다는 그다음 이 안에 있는 것, 이 안에는 좋죠. 근데 이게 뭡니까? 이미 땅값 많이 비싸죠. 이 안에는 거기에 저렴하죠. 근데 이 연결되는 거는 뭐가 할 수 있습니까? 흔히 제가 얘기하는 많이 얘기하는 수익형 토지라든지 근생상가 같은 거, 그런 거, 그런 것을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도입니다. 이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봤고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처음에 봤을 때 국지도로, 집산도로, 간선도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도로법의 많은 기-, 법률상 개념을 정리하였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정리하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이 기능별 구분입니다. 그래서 간선도로, 집산도로, 국지도로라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이 용어를 안다는 것보다 어떤 역할을 하는지 도로들이, 그래서 어떠, 어떤 도로를 어떻게 접근해서 투자를 연결할 것인지 그런 거를 많이 연구하시면 좋은 그 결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도 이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요, 요 그림 한 장, 제가 그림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판서죠. 여기 하나를 딱 눈에 띄면은 농도, 이도, 면도가 나오고, 농도가 뭡니까? 국지도로. 그렇죠? 국지도로. 그 다음에 이도는 집산도로. 요건 뭡니까? 이게 간선도로, 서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간선도로 이렇게 나오죠. 같이 연결시켜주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도로에 대해서 큰 개념을 잡았습니다. 요 정도 언어는 알고 있어야 우리가 많은 분들과 고수분들이죠. 고수들이라든지 실전에 있는 분들하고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렇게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